저는 지금 4학년 담임을 맡고 있는 담임교사이고, 그리고 제가 이제 클래스팅을 처음 접했던 게 아무래도 올해 초부터 이제 코스웨어에 대한 유행이 굉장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여러 가지 courseware 이것저것을 써보다가 사실 학생들이 이제 그 courseware를 여러 개를 한 학급에서 쓰다 보면 그 학생들이 조금 피로도가 생깁니다. <laughs> 그래서 뭐 계정도 여러 개 막 이렇게 해서 학생들이 접속하는 것도 힘들고 하는데 저는 그래서 조금 하나의 플랫폼으로 좀 통일을 하고자 했고, 그래서 제가 선택을 했던 게 이제 클래스팅이었습니다. 근데 어떻게 coursware로 학급 경영까지 하는지 조금 궁금하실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저는 되게 유용하게 잘 쓰고 있어서 이런 부분을 좀 소개를 해드리면 그래도 누군가한테는 좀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렇게 발표 자료를 준비를 하였습니다. 네, 일단 목차는 이렇고요. 그래서 저희 학급에서 이제 주로 어떻게 활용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메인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은 일단은 아침에 학교에 딱 등교를 하시면 선생님들도 아시다시피 아침 자습부터가 이제 수업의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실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아침 자습이 사실은 뭐 여러 가지를 할 수도 있는데 길다면 길고 짧다면 짧은 시간이에요. 그래서 저희 학교 같은 경우는 8시 40분까지 등교를 해서 이제 9시까지 아침 자습 시간이 있는데 뭐 늦게 오는 학생도 있고 제각각입니다. 그리고 학생들이 아무래도 관심사도 서로 다르고 하다 보니까 아침 자습을 뭘로 할까를 제가 지금 13년 차인데 13년 동안 고민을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결국에는 아, 그래. 그래도 학생들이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는 독서를 하면 좋겠다 해서 이제 저는 아침 독서로 최근에 정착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아침 독서를 하다 보니까 이 또 독서에 흥미가 없는 학생들도 있어요. 그러면은 책을 <laughs> 빌리러 갔다 온다면서 도서관에 이제 막 다들 네, 한 명이 나가면 이제 저도요, 저도요 하면서 이렇게 나갑니다. 그리고 어떤 친구는 이제 다들 조용히 책을 읽으니까 책을 세워놓기는 했는데 책만 세워놓고 사실은 이제 눈은 책을 안 보고 그 필통 안에 뭔가를 이렇게 만지작만지작 거리는 친구들도 있고, 사실 저도 알지만 그래도 뭐 아침부터 너무 이렇게 <laughs> 강요를 할 수는 없으니까 그냥 이렇게 약간 흐린 눈으로 하고 넘어가곤 했습니다. 이런 아침 자습 때의 문제도 있었고, 또 제가 학급 경영을 하면서 좀 힘들었던 게 수학 시간이었습니다. 근데 수학 시간에는 수학 교과서를 풀고 이제 익힘책을 푸는데 항상 이거는 모든 선생님들이 다 말씀을 하셨던 것 같아요. 아니, 익힘책 풀 시간만 되면 선생님 수학 익힘 다 했어요. 뭐예요를 절대 이제 학년 초에 이거는 이제 질문하지 마세요. 뭐 알아서 자리에서 자습을 하세요라고 해도 이걸 계속 물어봐요. 1년 내내. 그리고 어려워하는 그 친구를 도와주는 또래 교사 활동을 또 시켜봤어요.
그런데 이제 막상 가서 그 친구를 도와주다가 이제 친한 친구거나 조금 장난기가 있는 친구들은 수학을 도와주는 게 아니고 막 자기가 하고 싶은 얘기를 하기 시작해요. 그래서 혹시 너 그거 봤니? 막 이러면 자기가 봤던 것도 얘기를 하고 막 그러고, 그리고 수학 익힘책을 또 이렇게 빨리 풀고 시간이 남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어떤 친구들은 사실 시간이 좀 오래 걸리는 친구도 있어요. 근데 그런 친구들은 막 그렇게 빠른 친구들이 다른 친구들하고 얘기도 하고 뭐 도와주기도 하고 자기 할 것도 하고 하면은 이제 그때부터 좀 초조해지는 그런 모습이 보여요. 그러면은 저도 그 친구를 위해서 더 시간을 주고 싶은데 이제 또 이렇게 속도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되게 고민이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런데 뭐 이랬던 학생들이 뭐 저희가 클래스팅을 <laughs> 도입을 하고 이렇게 지금 요게 아침 자습을 하는 모습입니다. 절대 수업 시간이 아니고요. 아이들이 지금 보면은 너무 잘 정렬이 돼서 <laughs> 앉아 있는데 도대체 뭘 그렇게 하고 있는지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 이런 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 클래스팅에서 운영하고 있는 그 플랫폼의 다양한 기능 중에 하나인데요. 조금 이따 한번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 그래서 아침 자습 시간에 저희 반 학생들이 가장 많이 하는 것이고, 제가 이제 아침 자습 시간이 끝나고 9시가 돼서 얘들아 이제 1교시 시작할게요 라고 하면은 빨리 책을 꺼내야 되는데 아이들이 선생님 조금만 더 하면 안 돼요 이러면서 계속 지금 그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은 저도 이제 조금 더 시간을 주고 싶지만 사실 이제 수업도 해야 되니까 다음에 하자라고 할 정도로 학생들이 이렇게 클래스팅을 정말 손에서 놓지 못할 정도로 열심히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러면 이거를 조금 더 다양하게 활용을 해보면 좋겠다 해서 사실은 저도 처음에는 아무 생각 없이 도입을 했다가 아이들 이렇게 손에서 놓지 못하는 모습을 보고 클래스팅에 무슨 비밀이 있지 하고 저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봤던 것 같아요. 그렇게 저도 사실 클래스팅에 입문을 하게 됐고, 그래서 이렇게 자세히 보니까 제가 다른 거랑 비교하기는 좀 그렇지만 요거 같은 클래스팅 같은 경우에는 학생들이 과목을 선택을 할 수 있더라고요. 그리고 과목도 선택할 수 있고, 그 과목 안에서 또 학생들이 문제를 풀 때 맞춤형 문제가 나오니까 본인의 수준에 맞는 문제가 나온다고 생각을 해서 이게 또 이렇게 매번 같은 문제가 나오는 게 아니다 보니까 되게 호기심을 가지고 풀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지금 국어, 수학, 과학, 사회, 영어 같은 메인 과목 이외에도 기초 수학이나 상식왕, 뭐 인문, 심화, 요게 이제 사실 상식왕 같은 것들은 선생님들이 아침 자습 시간에 이런 거를 너무 해주고 싶어 하실 거예요. 저도 예전에 학급비로 막 학급 도서를 살 때 사실 그 상식에 관한 도서 굉장히 많이 샀었어요. 그래서 메인 교과는 교과 시간에 배우니까 이제 남은 그런 짜투리 시간이나 아니면 아침 자습, 점심 시간에는 이런 상식을 좀 키웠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마침 여기는 메인 교과와 함께 이렇게 상식과 인문 심화라는 부분도 있는 거예요.
근데 저는 이걸 아이들이 하면 얼마나 할까 했는데 아침 시간에 제가 이렇게 돌아다녀 보면은 굉장히 많이 하고 있어요. 지금 실제로 이게 한 타임 안에 하는 학생들의 사진 모습이에요. 그래서 여기 첫 번째 사진은 이 아이는 지금 국어 문제를 풀고 있고 여기 오른쪽에는 또 수학 문제를 풀고 있고요. 그 밑에 학생은 과학 문제, 그 다음에 이 왼쪽은 아까 보여드렸던 퀴즈 배틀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이 자기들끼리 정말 본인이 원하는 거를 다 골라서 하니까 이 부분에 엄청나게 몰입을 해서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굳이 뭐 얘들아 뭐 아침 자습하세요, 뭐 하세요 이런 얘기를 안 해도 계속 이게 하나가 끝나고 나면 또 본인이 하고 싶은 게 또 생기니까 그 다음 거를 하고 이번에 수학했으니까 조금 지겨워지면 다른 과목도 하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본인들이 선택을 해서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중에 단연 최고 인기는 퀴즈 배틀이었습니다. <laughs> 그래서 퀴즈를 아이들이 정말 좋아해요. 이게 사실은 이제 오전 시간에 퀴즈 배틀을 하는 경우에는 한 학생이 이제 퀴즈방을 만들어가지고 다른 친구들을 초대해서 하는데 이렇게 뭐 친한 친구랑 할 수가 없잖아요. 아침 자습 때는 돌아다니고 막 이렇게 시끄럽게 하면 안 되니까 그 주변의 친구들이랑 저절로 하게 돼서 자기가 친하든 친하지 않든 그런 친구들을 다 초대해서 같이 하다 보니까 그 친구들이랑 친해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조금 더 클래스팅의 그런 학급 경영 방안을 이렇게 눈이 띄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 이거를 그럼 아침 자습으로 해보자고 해서 어떤 주에는 월화수목금을 정해서 월화수목금 이제 국어, 수학, 사회, 영어를 해보자 이렇게 해보기도 하고 또 어떤 주는 너희가 원하는 거 이제 골라서 할 수 있게 해줄게 하면서 제가 좀 선택권을 주기도 했었어요. 그랬더니 학생들이 조금 더 다양하게 이렇게 했던 것 같고 그러다가 이제 오늘은 퀴즈 배틀까지도 허용을 해줄게요 이러면 학생들이 <laughs> 너무 좋아하고 이렇게 좀 왔다 갔다 하면서 담임선생님이 이렇게 옵션을 주시면은 더 아이들이 지루해지지 않고 재미있게 선택을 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요거 퀴즈 배틀을 조금 더 자세히 들여다보면요. 저는 예전에 그 학급비로 이런 퀴즈왕이라는 <laughs> 걸 썼었어요. 이게 뭐냐면 보드게임이에요. 근데 이제 이것도 되게 좋은 건데, 이거는 이제 그 건전지를 넣어서 이게 하고, 그리고 이렇게 누르면은 소리가 나오고 문제가 나오는 거예요. 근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학생들이 하다가 건전지를 매번 갈아주는 것도 일이고, 그리고 문제도 같은 문제가 계속 좀 반복돼서 나오니까 학생들이 조금 이제 지겨워지면은 몇 번 하고 나서는 흥미가 떨어져서 잘 안 쓰더라고요. 그런데 지금 이렇게 클래스팅 같은 경우에는 이 보드게임보다 여기에는 종류도 더 많고, 그리고 여기에 보면 상식왕, 인문심화, 기초수학, 뭐 여기에다가 필수 영단어까지 최근에 또 훈민정음도 <laughs> 추가가 됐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사실 제가 퀴즈 배틀을 하진 않으니까 이것까지는 몰랐는데 아이들이 하고 이런 거를 보다 보니까 아, 요런 게 추가가 됐구나 해서 학생들이 이것도 재미있게 이렇게 골라가면서 퀴즈방을 만들어가지고 자기들끼리 공유를 하면서 하니까 너무 즐겁게 퀴즈 배틀하고 제가 이제 저희 학교는 디벗 학교가 아니에요. 디지털 선도가 아니어서 아직 디벗 기기가 없는데 이제 그래도 제가 가끔 대여를 하는 날이 있잖아요. 그럼 그 대여하는 날에 쉬는 시간에도 이거 선생님 이거 퀴즈 배틀 해도 돼요라고 허락을 받아가지고 할 정도로 여기에 매우 지금 학생들이 몰입해 있습니다. 그 정도로 즐겁게 학습을 하고 이걸 통해서 학습한 내용을 학생들이 평소에 말을 하거나 아니면은 저희가 교과 시간에 글쓰기를 할 때 이런 이야기를 하니까 진짜 이게 효과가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무조건 재미만 가지고 하는 게 아니고 정말 학습이 되는 느낌이 들어가지고 요 퀴즈 배틀도 너무 잘 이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아침 자습을 하는데 어느 날에는 이제 하도 이 아침 자습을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재미에만 치중하고 사실은 다른 걸 하는 학생이 있을 수도 있지 않을까 해가지고 제가 이 클래스팅의 또 좋은 점이 이렇게 학습하는 문제 나오는 부분만 있는 것이 아니고 그 AI 러닝이라고 문제 푸는 곳이 있는데 그것만 있는 게 아니고 저희가 보통 LMS로 쓰는 그 학급의 클래스를 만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학급의 클래스에서 이제 제가 과제를 내주면은 요 과제를 학생들이 다 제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교사는 이 뒤에 화면처럼 이렇게 과제 확인이라 그래서 제출을 몇 명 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그럼 여기에 학생들 쭉 나오고 이 학생들의 이름을 이렇게 누르면 오른쪽에 어떤 과제를 제출했는지가 다 보입니다. 근데 이것도 하루에 했던 그 아침 자습 시간에 했던 건데 여기에 보면 퀴즈 배틀 순위라 그래서 이제 네, 그래서 요거 같은 경우에는 네, 순위도 나오고 그 다음에 국어 같은 경우에는 본인이 이제 풀었을 때 여기에 훌륭합니다. 뭐 이렇게 조금 부족합니다. 이렇게 표시가 나오는데 자기가 열심히 풀었다고 저는 국어 두 개를 다 훌륭합니다로 풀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또 해주고 어떤 친구는 오늘은 마침 쉬운 문제가 나와서 정답이었다. 이런 얘기까지 들으니까 제가 더 이제 기분이 좋은 거예요. 이거를 학생들이 그냥 공부를 하는 게 아니고 정말 즐겁게 하고 있구나라는 생각이 들었고 여기도 보면은 본인의 상태를 지금 이렇게 체크를 해서 줬는데 오늘도 열심히 공부해야지 역시 클래스팅은 <laughs> 재밌게 공부할 수 있어서 좋아. 근데 이거 제가 무슨 마치 학생들한테 얘들아 선생님 <laughs> 발표하니까 이거 이렇게 써라고 시켜서 한 것 같은데 이거는 제가 발표하기도 전인 10월 22일 이때 결정도 되기 전이었어요. 그래서 그냥 제가 올리라고 했는데 이렇게 한 문장씩 너무 즐겁게 하는 모습을 봐서 클래스팅이 효과 만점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그치는 것이 아니고 이제 진짜 좀 학습적인 면을 조금 더 보자면은 여기에 이렇게 귀엽게 생긴 젤로라는 AI 교사가 있어요. 근데 얘가 사실은 뭐 저하고는 대화를 할 수가 있는데 학생들은 젤로와 대화는 못해요. <laughs> 그래서 일방적으로 젤로가 해주는 얘기를 학생들이 듣는데 요 젤로가 사실은 AI 코치입니다. 그래서 이제 개인별 학습 진단 따라서 이제 계획을 좀 제시를 해주는 아이라고 보면 되고요. 그리고 여기는 또 이런 아이템 상자도 있더라고요. 근데 이게 초등학교에서는 정말 중요한 것 같아요. 사실은 그 게이미피케이션 요소가 없으면 학생들이 이제 동기를 금방 잃고 언제 그랬냐는 듯 몇 번 써보면은 이제 잘 안 하려고 하고 이것도 공부하는 거지 이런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런데 이 클래스팅에서는 이 아이템 상자 뽑기가 학생들의 흥미를 진짜 잘 유발을 해서 끝까지 질리지 않게 잘 그 흥미를 이어갈 수 있게 해주는 큰 동기 유발 요소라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보자면 클래스팅에서는 일단 진단평가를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모든 교과가 진단평가를 하는 건 아니지만 이제 수학 교과 같은 경우에는 그 단원의 문제를 학습을 하고자 하면은 이렇게 진단평가 보기라는 창이 저절로 떠요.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진단평가를 굳이 제출을 따로 안 해주셔도 이렇게 진단평가가 저절로 뜨기 때문에 학생들이 그 수업하기 전에 저절로 진단이 완료가 <laughs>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진단평가가 완료가 되면 너무 좋았던 게 사실은 저희가 실제로 종이로 진단평가를 할 때도 그 목적이 어느 부분에서 이 학생이 학습 결손이 있고 그런 부분이 있다면 이 단원을 들어가기 전에 그 부분을 보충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진단평가를 했던 건데요. 이 클래스팅이 너무 좋은 게 이렇게 진단평가 결과가 나옵니다. 그래서 몇 학년 몇 학기에 이 진단평가 능력이 부족한지 이런 거를 좀 보충을 했으면 좋겠는지가 딱 나오고 학생들이 요거를 누르면은 이거와 관련된 학습을 저절로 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교사의 화면에서는 이렇게 보입니다. 교사의 화면에서는 진단평가에 참여한 학생 중 24%가 사전학습이 필요하고 그리고 가장 많은 학생이 필요한 게 2학년 2학기 규칙 찾기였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분석을 또 해주니까 제가 어느 부분을 좀 신경을 더 써야 되는지를 알 수가 있었고, 그리고 우리 학급의 학생들이 이게 매 단원마다 이 퍼센트가 달라지니까 아, 이번 단원은 우리 반 학생들이 좀 어려워하겠구나. 아니면 이번 단원은 학생들한테도 좀 쉬우니까 나도 좀 더 심화 문제를 준비를 해서 심화 내용을 준비해서 수업을 해도 되겠다. 이런 게 판단이 미리 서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오른쪽에 규칙 찾기 같은 거를 부족하다고 했을 때 이 학생이 요거를 학습을 하면은 교사의 그 대시보드에 이 학생이 학습 부족한 개념을 학습을 완료했다 또는 미완료를 했다. 이게 표시가 돼서 만약에 미완료를 한 경우에는 그 학생에게 이 부분을 더 풀어보라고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직접 학급에서 지도를 할 때 더 신경을 써줄 수도 있어서 정말 그 수업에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됐던 것 같아요. 그리고 이 귀여운 젤로가 저는 사실 AI 대화를 하면서 이 단원에서 어떤 어떤 학습 내용을 하기 위해서 배우기 위해서 학생들과 어떤 활동을 하면 좋을까 이렇게 젤로한테 물어보면은 젤로가 저한테 이제 여러 가지 활동들을 추천을 해줘요. 그래서 저는 진짜 뭐 GPT처럼 젤로를 쓰는데 학생들은 젤로와 대화까지는 못하고 요게 지금 다 학생 화면을 제가 캡처를 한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 딱 들어가면 이제 젤로와 막 공부를 시작해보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제일 먼저 추천을 해주는 게 제가 학생들에게 만약에 과제를 배부를 했다면 그 과제 배부한 거를 제일 먼저 추천을 해줘요. 그런데 이제 그 학생이 그것까지 완료를 하고 나면 이렇게 너는 요즘 뭐 3일 동안 문제 푸는데 평균 몇 초가 걸렸어. 이런 것도 학생들한테 <laughs> 얘기를 해주니까 이제 아이들이 아무리 일방향이라도 어, 얘가 나를 알고 있네? 나에 대해서 분석을 해주네? 이런 것들을 좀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젤로에 대해서 되게 친근하게 생각을 하고 그리고 이제 이렇게 선생님이 내준 과제를 다 했으면 그 다음부터는 지금 얘 젤로가 굉장히 똑똑한 게 만약에 2학기 10월이면 평균적으로 2학기 10월이면 나가는 부분을 얘가 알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쯤이면 화산과 지진 단원에 나가겠지. 그럼 요 단원을 공부해 보는 게 어떤지 이렇게 추천을 해줍니다. 그리고 이 학생이 과학을 다 공부하고 나면 이번엔 사회를 추천을 해줘요. 그래서 어느 한쪽에 편중되지 않고 골고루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게, 학습을 할 수 있게 추천을 해줍니다. 그러니까 교사 입장에서는 선생님이 국어도 해봐라, 수학도 해봐라, 너는 과학이 부족하니까 과학도 조금 더 해볼까요? 이렇게 얘기를 안 해도 이렇게 귀여운 젤로가 뭐뭐 해볼까? 막 이렇게 귀엽게 얘기를 하니까 학생들도 더 재미있게 학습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떤 날은 이제 막 젤로가 어제는 뭘 추천해줬어요 이러면서 진짜 젤로하고 대화한 것처럼 저한테 이야기도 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부분도 되게 좋은 부분인 것 같고 이렇게 AI 튜터가 있으니까 확실히 학생들에게 조금 더 학습 관리를 좀 해주는 느낌이고 그리고 내가 어느 부분을 더 해야 되는지를 아이들이 잘 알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아이들이 또 좋아했던 게 실시간 AI 피드백입니다. 요거 지금 학생들이 문제를 푼 결과거든요. 그런데 한 문제를 풀고 나면 정답이 바로 나옵니다. 그리고 좋았던 게 아이들이 이거를 알더라고요. 정답률이요. 그래서 이 정답률을 보고 본인들이 이게 어려운 문제였다, 아니면 어렵지 않은 문제였다, 또는 친구들에 대비해서 내가 뭐 푼 시간이 되게 짧았다라든지, 아니면 이 항목별 선택 비율을 보고 어, 아무도 이렇게 선택을 안 했는데 나 혼자 이렇게 선택했다라든지, 아니면 이거 친구들도 많이 틀렸더라고요. 이렇게 저한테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이 부분이 굉장히 좋다고 아이들은 얘기를 했어요. 이렇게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는 게 문제를 다 풀고 피드백을 받는 것보다 훨씬 더 학생들의 집중도를 높이는 것 같았습니다. 네. 그리고 조금 넘어가서요. 그래서 제가 이제 이런 거를 좀 활용을 해보고자 저는 아침 자습 때도 활용을 했지만 이런 좀 클래스팅의 장점들을 보고 아, 이거를 학습 과제로 내줘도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학습 과제를 내줄 때 사실은 저는 과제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 왜냐면 <laughs> 아이들도 힘들어하고 해서요. 그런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이 집에 가서도 하고 싶다고 하니까 저도 어, 그래 너희가 하고 싶으면 선생님이 학습과제 내줄게 해서 여기 시작이 됐던 거고 처음에는 이렇게 사회 1단원 자율학습이라 그래서 본인이 사회 1단원에 들어가서 학습을 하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과제를 저도 많이 내주는데 이게 이제 편한 점은 뭐냐면 교사 입장에서는 제가 따로 문제를 배부하지 않아도 학생들이 그 부분에 학습 영상도 보고 학습 문제도 풀고 그리고 본인의 수준에 맞는 문제들로 추천을 받으니까 이것도 굉장히 좋은데, 이제 저도 조금 사회 일단은 자료서 매일 내줄 수는 없으니까 그러면은 이번에는 뭐 과학, 뭐 그림자와 거울단원을 맞춤 문제로 내줄게. 풀어봐라. 그러면은 한 번은 수준별 문제를 하고 그 다음엔 동일 문제로 해서 자기의 수준을 확인을 해보고, 이렇게 저는 번갈아 가면서 내주고 여기에 날짜도 보시면 아시다시피 거의 진짜 매일매일 내줬었어요. 그리고 또 좋았던 게 여기 오답 풀기라고 되어 있잖아요. 이게 틀렸던 문제를 다시 풀어보는 그런 과정이 있어요. 물론 본인들이 직접 볼 수도 있지만 제가 한 번 더 이렇게 과제를 부여해주면 확실히 학습이 되는 느낌이더라고요. 그리고 오답 풀기를 내줬는데 여기 밑에 결과를 보시면 이 학생 같은 경우는 이제 오답 풀어서 다 한 개 완료, 그리고 8개, 100% 복습 정답률 이렇게 나오는데 이 학생은 복습할 오답수가 3개인데 복습 정답률이 33%인 거예요. 그러니까 숙제는 했어요. 완료는 했는데 사실은 이 오답도 대충 푸른 거죠. 그래서 이런 걸 통해서 아, 이 친구는 과제를 성실하게 풀었구나, 아니면 한 번 더 오답을 풀어야겠구나, 이런 게 교사 입장에서 판단이 됐습니다. 네. 그리고 이런 게이미피케이션 요소가 있으니까 학생들이 너무너무 좋아했는데요. 이 아까 앞부분에 선생님께서 잘 말씀해 주셔서 이거는 좀 넘어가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특히 여기서 요거는 이제 중간 부분이고 요게 이제 끝부분이에요. 근데 이 끝부분에 학생들이 여기 막 다닥다닥 몰려있는 거 보이시죠? 사실은 요 학생들이 굉장히 치열하게 순위 <laughs> 경쟁을 합니다. 그래서 여기에는 정말 많이 모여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도 보시면은 이게 경험치라는 게 또 있어요. 근데 이 경험치를 가지고는 이제 학교 랭킹이 있는데 이 학교 랭킹도 굉장히 민감하게 생각을 해서 오늘은 내가 1등이다, 네가 1등이다 이렇게 본인들이 막 서로서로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리고 저는 사실 또 이렇게 학급 경영에 이용을 하는데 좋았던 게 이제 수업에도 많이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질문과 소통을 저는 좀 중요시 여겼는데 이제 저희가 프롬프트 같은 것도 아이들이 나중에 AI 시대에 살아가면 써야 되잖아요. 근데 프롬프트가 사실은 다 질문인데 그런 질문하는 능력을 좀 길렀으면 좋겠어서 저는 이런 거를 좀 활용을 했습니다. 일단 요거는 클래스톡이고요. 이 클래스톡은 이제 교사는 학생에게 이야기를 교사 학생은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학생끼리는 이야기를 못하게 되어 있어서 온라인 대화 예절을 지도하기에도 너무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저는 그 클래스의 공간을 굉장히 잘 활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 보통 흔히 생각하시는 게시판이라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이 과제 공간에 수업 중 좀 친구들의 글에 좀 마음을 담아서 붙임쪽지 쓰기 이런 과제가 있었어요. 근데 이거를 사실 저희가 포스트잇으로 할 수도 있었지만 이렇게 온라인 공간을 이용을 해서 이런 클래스팅 클래스를 이용을 해서 했더니 여기에 보면은 이게 다 댓글인데 정말 그 다른 친구들의 그런 격려를 많이 받으니까 이 학생도 굉장히 뿌듯했고 학생들이 자기의 마음을 담아서 정말 붙임쪽지를 열심히 잘 썼더라고요. 근데 이거를 이렇게 한순간에 종이 없이 공유를 하고 서로 간에 마음을 나눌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았던 것 같고요. 그리고 이렇게 선생님께서 과제를 또 내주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사회조사 과제도 내줬고 거기에 교사는 1대1 피드백도 남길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저는 이렇게 질문 공간이라는 걸 만들었는데요. 공간도 선생님께서 커스터마이징을 하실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꼬꼬문이라고 저는 일상적인 주제에 대해서 이렇게 제가 가끔 질문을 남깁니다. 그럼 학생들은 그거에 답을 하면서 또 새로운 질문을 만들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이 학생이 나는 꾸준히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이랬더니 그럼 공부에 관심을 가져야 하는데 또 어떻게 관심을 가질까? 그랬더니 그러면은 생활 규칙적으로 정해서 실천을 해봐. 그럼 어떻게 하면 하루에 무엇을 할지 어떻게 정할 수 있을까? 그랬더니 계획표를 또 쓰면 된다. 이렇게 자기들끼리 질문을 계속 이어가는 모습을 보고 정말 효과적이라고 생각을 했고요. 그리고 여기 오른쪽에 것도 이제 이런 느낌의 꾸준히 노력을 하라. 결국에는 이런 답까지 나왔습니다. 그리고 우리 반 지식인이라고 이거는 이제 저희가 평소에 국어 시간이나 사회 시간에 교과서를 보고 여기에다가 이렇게 질문을 남겨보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렇게 꼭 <laughs> 이런 글을 읽고 질문 남기면 학생들이 이렇게 자기들끼리 답변을 해주는 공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서로 소통을 할 수 있고 협력을 할 수 있어서 저희 반 학급 학생들의 분위기도 훨씬 좋아진 것 같아요. 네. 이것도 같은 단원이고요. 그리고 인사이트라고 이렇게 학생들이 서로 간에 댓글을 남기고 이렇게 소통을 하면 이런 인사이트를 저희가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100% 실제 관계랑 맞는 건 아니지만 이 친구는 사실 요즘에 요렇게 요렇게 잘 친하게 지내던데 이렇게 저의 눈에 띄는 아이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부분에서 생활 지도의 꿀팁으로 살짝씩 활용을 할 수도 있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저는 이런 거는 이제 조금 너무 평범한 그런 후기인데 진짜 좋았던 것들은 이제 학급 LMS가 따로 없고 여기서 정말 그 수업과 문제풀이를 같이 진행할 수 있는 코스웨어는 정말 클래스팅이 너무 좋았던 것 같고 그리고 수학 책 다 풀었어요란 말이 이제는 없어졌어요. 그리고 학생들도 학습자도 너무 부담스럽거나 이제 긴장되지 않고 느린 학습자는 천천히 풀면 되고 빠른 학습자도 자기가 빨리 풀면은 이제 더 많은 문제를 풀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한테 좀 배려가 좀 생긴 부분이 학급에서 아이들이 좀 마음적으로 심적으로 여유가 생겨서 너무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학생들의 조금 생생한 후기를 보면요. 여기에 보시면 클래스팅은 재미있게 공부할 수 있어 참 좋아. 제가 절대 시킨 거 아닙니다. 그리고 클래스팅 완전 짱이다. 뭐, 난 지금도 하고 싶어. 막 이러면서 자기네가 1등, 2등이 계속 순위가 바뀌었다는 아이들이 이렇게 막 서로 간에 이야기를 하고 여기에 댓글을 보고 또 친구들이 댓글로 축하한다는 이런 얘기들도 많이 써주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학생들에게 선생님이 요거를 다시 결제할지 말지 좀 고민이 되니까 너희들이 한번 어땠는지 후기를 써봐 이랬더니 이렇게 클래스팅이 너무 재밌고 또 무엇이 부족한지 자기가 알 수 있고 포인트가 올라가서 순위를 정한 좋았다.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줬습니다. 네, 그래서 저의 발표는 여기까지고요. 이런 부분들을 선생님들께서 좀 참고를 하셔서 나중에 학급 경영에 클래스팅도 한번 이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